우리 브니엘의 집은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설립되어 이십육 년간 꾸준히 운영된 중증 장애인이 함께 생활하는 시설이에요. 브니엘의 집 이용자와 봉사자들은 서로 끈끈한 유대관계를 유지하며 지내고 있어요. 가족 같은 봉사 모임과 시설을 찾는 분들은 브니엘의 집으로 오세요. 언제나 환영입니다. 우리 브니엘의 집의 십이월은 분주해요. 코로나 전에는 일일찻집 행사로 후원자님들과의 만남을 준비하며 분주했어요. 코로나 시기에는 일일찻집 행사가 어려워 비대면 후원 행사로 진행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다 푸는 정부의 종식 선언이 오늘 아침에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다시 뜁니다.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후원자님들과 다시 밝게 웃으며 만나고 싶습니다. 다시 귀한 발걸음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뜨거운 열정과 따뜻한 미소로 후원자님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열린 사회 천사모와 함께하는
브니엘의집 후원
일일찻집 행사.
이십삼 년 이일
십이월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구로구청 구내식당 신관
칠 층.
소중한 당신을 초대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궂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